이불 팔 준비, 이불 팔지.
과연? 알리스타. 야, 블루팀은 괴물밖에 안 나왔네? 오른, 말파이트, 모데카이저, 마오카이, 알리스타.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생각해?
저요? 전 이제 잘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헤헤.
아,
하. 하. 배부르당. 한 30분만 있다 자야지.
아, 3분 기다려야 돼.
헤헤.
인정?
인정.
졸려. 아, 피곤하다, 오늘.
헤헤.
왜? 경기 시작했어.
잘까 말까.
경기 시작했어.
잘까 말까.
빨리 해설하자고.
아, 안 돼. 잘까 말까.
빨리 해설하자고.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진짜. ICP 칼바람, 우디르 완전 단골 손님이네. 인정하냐?
우디르는 좋은 챔프는 아닙니다. 아닌가? 아니야, 좋은 챔프야, 우디르는. 우디르는 좋은 챔프예요.
진짜.
난 안 쓸 거야.
보고 있어? 오, 플래시!
오, 플래시. 이야, 사실 안 보고 있어.
빨리 보라고. 역시, 이게 5억개인가? 와, 이건 뭐, 6렙 되고 볼만하겠는데?
아, 모데카이저가 있네. 와, 뭐야, 저 조합. 오른, 모데카이저, 말파이트, 마오카이, 알리스타. 뭔 조합이야? 양팀 다 근접 챔프밖에 없네요.
근접전 하기로 했어.
컨셉인가요?
응.
오, 다크.
야,
말파이트 위험하죠? 말파이트, 하지만, 말파이트 대신에, 알리스타가, 오, 오른. <laughs> poking champ가 없는데, 야스오 장마가 무슨 의미가 있죠?
오른궁. 오른궁, 마오카이궁.
아, 말파이트한테 덤비다가, 야스오! 야스오, 말파이트한테 덤비다가 본전도 못 찾았어요.
와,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은 리그네요. 근접전 리그라니. 제 지옥입니까, 저기는? 이렐리아. 재빠르게 킬켓을 먹었습니다. 아, 하지만, 커버는 못하는 모습.
아, 죽었어요.
모데카이저, 저 실패로 살아있습니다. 알리스타 들어갔어요? 알리스타! 알리스타! 자크!
오! 몇 명 띄운 거야?
Airborne 잘 들어갔습니다. 야쏘? 그 와중에 날렵하게 모데카이저 잡아냈어요. 딸핀 모데카이저. 야쏘? 야쏘? <laughs> 야, 야쏘 뭐야? 4인 airborne.
살짝 불쌍한데?
야쏘 살짝 멋있다? 뭐야, 말파이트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한 명 잡아내고 포탑에 맞아 숨지는 모습. 상당히 근접전 위주라서 그런지 팽팽하네요, 진영이. 야쏘! 야쏘! 아, 야쏘! 궁극기를 쓰지 못하고 당해버립니다.
빵! 어?
오른. 오른 공 받아치지 못했지만, 야쏘의 혼령?
빗나가도 돼!
죽었죠? 허허, 한 대 치나요? 한 대 치나요? 말파이트? 말파이트? 포탑 한 대 치고 너무 많은 피해를 받는 느낌인데요? 야쏘! 2인공이지만 말파이트 궁극기! 아이고. 아이고. 그 팀 쫓깁니다. 쫓겨요. 도망갔고. 오른은 살아남았습니다. 오, 반격을 하네요. 그 와중에 혼자 남은 마오카이. 어? 마오카이 야쏘 잡아냈습니다. 그래도. 훌륭하게 잡아냈죠? 완벽한 역공이었습니다.
아직도 포탑이 안 깨졌어, 서로.
아저씨 뭐예요? 나보고 해설하라 그러고 돈 맨날 사라져요.
사라지다니 절대 사라지지 않았어.
방금 사라졌다 돌아온 소리 났는데?
정신 차려보니 눈이 감겨 있었을 뿐이야.
어이.
난 잘못 없어!
누가 잘못이 있어요?
어, 네 잘못이야.
어? 여러분, 남자친구는 되지 맙시다.
모데카이저 2도 투사체 취급을 받나? 모데카이저 스킬도 투사체 취급을 받나요? 파멸의 흡수가 투사체 취급을 받나? 붙었죠? 우디르 체력 부족합니다. 우디르 눈따위 맞은 상태인데, 아, 우디르한테 날아가진 않았어요. 야스오도 배신자 됐죠? 모데카이저 야스오만 집요하게 노려서 배신시킵니다. 야스오의 정령. 오른 궁극기.
우왕.
와, 우디르 맞았어요. 하자, 우디르 앞으로 가면 안 되죠. 우디르 도망가야 돼요. 어우, 강합니다. 블루팀 강해요. 강한 몰아붙이기.
와, 진짜 변태급이다.
플래시. 자크? 오, 연계가 아주 훌륭했는데 사람이 없어요.
오! 하지만 추가 딜이 없죠?
거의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하는 모습. 그래도 오른은 포탑에 맞아서 전사했습니다. 여기서 이렐리아가 들어간다면? 우디르 나왔어요. 싸울만 하죠, 지금. 싸워볼만 합니다. 한번 떠올만 해요.
암뜨충이야?
레드팀 한번, 그렇죠, 이렐리아. 말파이트 잡아내고, 모데카이저 죽었고,
야, 8분인데 억제기 포탑에서 싸우다니.
알리스타, 알리스타, 알리스타. 도망가고 싶어 하나. 도망갈 수 없는 모습입니다. 마오카이 혼자 살아나왔습니다. 죽었던 오른 이제 부활해서 나와있죠. 레드팀 아직 살짝 딜이 부족해요. 탱커를 뚫어내기에는 딜이 부족합니다. 뚫기 전에 몸이 못 버텨요. 아, 이렐리아 저항을 못합니다. 때릴 수가 없어요. 아, 네, 이래도 야스오 또 배신자 되죠, 이러면.
죽지마.
야신자래. 야스오, 충실한 배신자가 돼서 블루팀을 위해 일합니다. 모데카이저 quadra kill이에요. 엄청나죠? 모데카이저 혼자 딜러라고 봐도 됩니다, 블루팀.
알리스타. 알리스타 궁극기 있죠? 포작 두 대 맞아서 버팁니다. 야스오? 아, 야스오 녹아버립니다. 자크, 점프. 블루팀 하나하나. 하나하나 처치합니다. 하나하나. 절대 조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블루팀. 블루팀은 절대 조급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누가 맞아도 안 죽습니다, 블루팀. 누가 맞아도 안 죽어요. <laughs> 알리스타, 몸이 튼튼하다고 앞에서. 야스오? 와, 일방적으로 때린데 블루팀 피가 훨씬 더 많이 달렸어. 이거, 뭐가 잘못됐죠? <laughs> 와우.
와!
말파이트 궁극기 박히면서, 블루팀
게임 끝나나?
완전 괴물입니다. 뒤로 안 뚫려요. 심지어, 블루팀 근처에 있기만 해도 태양불꽃망처럼 죽는 것 같아요, 레드팀. 어? 우디르? 우디르 삥 돌아서 한 바퀴 역주행하나요? 생존한 우디르인가요? 그 와중에 말파이트 혼자서 4명한테 두들겨 맞고 있죠. 아, 우디르 잡히고. 말파이트는 오히려 살아있네요. 아, 협곡이라스는 우디르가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칼바람 나기 때문에 살지 못했습니다. 위험하죠, 레드팀. 레드팀 위험합니다. 안 돼요. 이거 아니에요. 야스오 또 궁 걸렸어요, 모데카이저한테. 야스오 끝까지 쫓아간 둘. 야스오 결국 모데카이저의 노예가 됩니다. 야스오만 집요하게 노려서 노예 계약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본인이 못한 챔프를 하는 것에 대한 질투인가요, 저거? 야스오가 집요하게 노려서 지금 노예 계약을 엄청 끈질기게 하고 있죠. 모데카이저. 완전 변태입니다. 와, 노예 써서 잡아냈어. 어우, 저 정도면? 어? 궁극기? 야스오? 아, 야스오. 본인의 추태를 본인이 지워냅니다. 본인의 그림자를 죽였어요.
레드팀, 저 정도는 불쌍합니다. 알리스타 하나를 셋이서 때렸는데, 피가 달기는커녕 차고 있어요, 지금. 알리스타 때리는데 피가 안 달아. 피가 오히려 차고 있어요, 지금. 아, 말도 안 됩니다. 경기 12분, 14분 만에 경기 종료됩니다. GG. 킬스코어 2배 차이. 미쳤다.
여기서 이렇게 13분 만에 끝나다니.
아, 뭐예요 도대체? 나보고 해설하러 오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아, 피곤해.
그냥 때려치고 자자. 어때요?
아, 오늘 방송 못하겠다.
빨리 잡시다, 우리. 빨리 잠을 자는 건 좋은 일이라고요. 아시겠어요?